트로트 음악의 세계는 유명한 트로트 신사 진해성가 그의 최신 프로그램으로 새로운 트레일을 만들 준비를 하면서 기대감으로 소문이 납니다. 트로트 이슈가 선별된 비디오와 사진을 통해 공개되면서 흥분의 공기가 만져집니다. 친근한 성격을 과시한 진해성는 각 비디오를 시청자들에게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도록 따뜻하게 요청하는 말로 끝냈습니다. 진해성는 유명 방송인 장성규와 함께 이 새로운 모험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듀오의 프로그램인 두 장의 챕터, 하나의 verse는 케이비에스에서 첫 방송이 매주 화요일 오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독특한 개념은 진해성과 성규가 그들의 특별한 장소들을 찾아가는 여행으로 감동적인 추억, 사랑의 순간, 열정의 흔적을 간직한 장소들입니다. 이러한 특별한 장소들이 듀오가 그들의 따뜻한 이야기를 공유할 배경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혁신적인 프로그램에서 가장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시청자들이 피처된 노래 중에서 단 한 구절만 정확히 부를 수 있다면 상품을 받을 수 있다는 기회입니다. 이 추가적인 스릴은 시청자들에게 더욱 상호작용적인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진해성과 장성규 사이의 세 번째 협업으로 이들은 쇼핑카트 하우스키퍼와 같은 인기 프로그램에서 그들의 훌륭한 래포와 궁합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 듀오가 이 새로운 노력에서 어떤 역동적인 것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습니다. 지난달 사일 장성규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사랑하는 진해성과 함께하는 세 번째 프로그램에 대한 그의 열렬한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성규의 게시글은 프로그램의 컨텐츠에 대한 그의 기대감과 진해성과 협업하는 즐거움을 공유한 사진에서 보여집니다. 진해성과 장성규의 조합은 항상 특별한 것을 만들어냅니다. 그들의 환상적인 래포와 트로트 음악에 대한 공유된 사랑은 항상 관객과 공명하는 흥미진진한 컨텐츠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의 프로그램은 항상 재미와 감정의 균형 잡힌 조화이며 이 새로운 노력 또한 그럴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로트 애호가들은 다시 한번 그들의 음악과 그들이 공유하는 이야기에 매료될 것입니다. 두 장의 챕터, 하나의 verse는 트로트 음악 애호가들에게 새로운 흥분의 파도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진해성과 장성규의 개인적이고 감동적인 이야기들은 관객의 마음을 울리고 영감을 주는 것으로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항상 청취자에게 용기와 희망의 등대였으며